안녕하세요. 스윗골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배우 강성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은 반려견 훈련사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슈퍼모델 김효진입니다.
저는 요즘에요, 배우의 삶을 계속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강성진 액션 골프라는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면서 저는 골퍼로 전향을 했냐라는 인사를 많이 받는데, 좀 배우로도 계속 살고 있고요. 계속 무대를 동경해서 최근에 충무아트센터에서 공연하고 있고요. 또 틈틈이 제 채널 강성진 액션 골프도 촬영하고 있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이제 제가 슈퍼모델로 활동을 이제 패션이랑 방송 쪽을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반려견 훈련사라는 이제 부분이 또 추가가 돼서 지금은 반려견 훈련사로 방송에서 이제 많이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앞자리가 8자 되면 조금 아쉬운 라운딩으로 느껴지고요. 평균적으로 70대는 치고 있어서 핸디를 저는 7을 놓거든요. 예, 한 평균 79타 정도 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상큼하고 즐겁게 골프를 칠 수 있는 90개? 90대? 네.
핸디가 18이네요. <laughs> 네.
부끄럽게. 네.
스윗골프 화이팅!
화이팅!
Good shot! Nice good shot. 와. 그때 대학로에서 우리 처음 봤어요.
네네, 대학로에서.
그죠? 제가 하고 있는 공연 보러 오셨다가 끝나고 우리 인사를 나눴는데, 저는 효진 씨 보고 반가워서 이렇게 인사를 하려고 그랬는데 표정이 굉장히 안 좋으셨어요.
네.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55.
Wow, nice on. Nice on, nice on.
감사합니다.
골프장이 잔디랑 이런 식재를 되게 잘 해놨네. 관리가 잘 된 골프장이네.
좋은 골프장인 것 같아요.
네.
골프장 진짜 예쁘고 좋고.
네. 26, 26, 20을 띄워서 보내고 6을 굴려서 들어갔으면 좋겠다. 난 카메라 있을 때 잘 치니까. 네, 좋아요. 방향은 좋은데요.
오!
네. 잘했어요.
오!
좋아요. 좋은 그림 나왔습니다.
우와!
방송용 좋은 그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안 들어갔지만 그래도 좋은 화면 제공했습니다.
분량이 전반 나인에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다 나올 것 같아요. 다 나올 것 같아요.
우와.
좋아요. 지금 이쪽 핀 홀컵이면 전 오케이예요. 심지어.
그러니까 나는 이미 마음속으로는 오케이야. 아, 저건 오케이지. 어떻게 더 정확하게 치나. 제 마음엔 오케이지만 보는 눈이 너무 <laughs> 카메라들이 원하지 않을 것 같아.
조금 컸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아, 첫 번째 샷이 아깝다. 너무 좋아하는 거리에 60도 거리라 힘이 이빠이 들었네.
내리막.
조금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좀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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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이게 오케이 서클을 그려놨지만 이 정도 안 주면 사실 이건 남자가 여자 동반자한테 충분히 줄 수 있는, 예, 이게 단 손바닥 하나 크기도 안 되는 걸 오케이를 안 주면 제가 굉장히 옹졸한 사람.
야. 그쵸? 의상할 수 있는 거죠?
일단 오케이 받고 연습하세요.
네, 네, 네. 제가 먼저 홀아웃을 할까요?
네,
오케이를 받으면 마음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 앞으로 골프 강성진 선배님하고만 칠래.
와, 역시 방송을 아시네. 방송을 아셔.
너무 좋아.
응?
<laughs>
저 제 마크 한번 보실래요? 제 마크에 오케이.
오케이, 어머!
<laughs>
이거 마크!
웬만하면 오케이 달라고 저는 마크에다 아예 오케이를 써놨어요.
와! 이거 마크 너무 좋다!
예. 근데 이게 이렇게 세워지면요.
으! 화이팅! 으! 한번 화이팅! <laughs> 감독님만 웃으셔.
자,
<laughs> 나이스, 나이스 파! 우와! 나이스 파!
야, 이게 동반자가 좋아서 그런지 공이 잘 찾아 들어가네요.